신림역 맛집 13선.
22년 10월 신림역 상권을 돌아본 후로 3년 만에 다시 신림역을 찾았습니다. 평균적으로 상권은 1년에 20%씩 가게가 바뀌는데요. 3년 만에 왔으니 60% 가게는 바뀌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신림역과 같이 몇십 년 이상 유지되는 지역 중심 상권은 가게 하나하나의 변화는 있어도 상권의 전체 성격은 변하지 않는데요. 한번 형성된 상권의 특징은 모든 가게가 한 번에 빠지고 구성을 새로 해서 채우지 않는 한 유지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림역도 먹자골목과 유흥가, 발달한 상권의 범위까지 외형은 크게 달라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요. 터줏대감 같은 신림역 맛집들과 또 새로 생긴 맛집들을 찾아보면서 신림역 상권에서는 지금 어떤 특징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3번 출구 방면에서 동부아파트 부근까지 내려오면 오장동 흥남집 신림직영점이 있습니다. 을지로 동대문 근처에 본점이 있고 최근에는 스타필드나 롯데몰 같은 대형 쇼핑시설에 들어가고 있지만 신림동 이 위치에 자리를 잡은 건 30년이 넘은 것 같은데요. 직영점이라고는 하지만 이렇게 본점이 아닌 지점이 한 아이템으로 오래된 것은 대단한 일입니다. 오랜 기간 맛이나 서비스에 변화 없이 품질을 유지했다는 뜻이겠죠. 여기서 도림천 길을 따라 50m 올라가면 박재성의 메밀 숯불 닭갈비가 나오는데요. 아주 오래전부터 있던 매장은 아니지만 지금은 자리를 탄탄하게 잡은 매장입니다. 그리고 신림역 외식업의 변화를 나타내는 두 가지 키워드를 그대로 담고 있는데요. 바로 메밀과 닭갈비입니다. 원래 신림하면 순대촌이 먼저 생각나는데 요즘은 연관 키워드로 닭갈비가 많이 나타나거든요. 닭갈비와 메밀 키워드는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호아트센터 옆 골목길로 들어가면 만날 수 있는 세 번째 맛집은 육쌈냉면 본점인데요. 고깃집에서 냉면을 주는 게 아니라 냉면집에서 고기를 주는 발상의 전환으로 100여 개 지점을 낼 수 있었던 육쌈냉면의 시작이 이곳이었습니다. 2006년 시작했으니 벌써 20년이 되었네요. 처음 같은 신선함과 인기를 끌고 있지는 않지만 생애 주기가 긴 대표적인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네 번째 맛집은 육쌈냉면 옆집 흥부보쌈인데요. 87년부터 시작했으니 39년 된 보쌈집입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보쌈집인데 최근에 가보질 못해서 예전 그 맛 그대로인지 모르겠습니다.
보쌈집은 비계가 적당히 붙어서 고기가 부드럽고 배추김치와 무김치가 시원하게 맛있고 막국수 같은 사이드 면 메뉴에 필요한 밑반찬이 나오는 게 기본인데요. 이곳은 고기, 김치는 당연하고 기본으로 나오는 된장국이 아주 좋습니다. 조만간 한번 들러야겠네요. 다섯 번째는 양지 순대타운입니다. 신림 상권에서 이 거리가 가장 메인 골목인데요. 이 골목 가게들은 업종도 브랜드도 자주 바뀌는 편인데 순대촌이 그대로 버티고 있는 건 큰 힘이라고 봅니다. 주변 지역 사람들은 다른 걸 먹을 때가 더 많지만 외부에서 손님을 끌어오기 위해서는 순대 같은 지역 특산물이 있어야 하니까요. 신림 백순대라고 다른 지역에서 파는 걸 먹어보지만 아직 원조 순대타운의 양념장을 따라가는 곳은 보지 못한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 맛집은 신림 춘천집인데요. 30년 다 되어가는 닭갈비집입니다. 이 매장을 시작으로 신림 춘천집이라는 브랜드가 생겨서 대여섯 개 매장이 나가고 있으니 이제는 본점이라고 불러야겠네요. 이 매장은 춘천 닭갈비라고 했을 때 떠오르는 가장 기본적인 맛을 냅니다. 예전에는 닭갈비라고 하면 모든 매장이 이런 맛이었는데 이제는 다들 특성을 찾는다면서 맛이 바뀌었거든요. 그 맛 그대로 다시 느끼고 싶다면 신림역 춘천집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매장은 고베규카츠 신림점인데요. 3번 출구 방면에서 순대촌으로 이어지는 골목은 술집이 많다면 4번 출구 방면에서 순대촌으로 이어진 골목에는 밥집들이 꽤 있습니다. 유관의 닭갈비나 오첨지 같은 매장은 오래됐고요. 고베 규카츠는 상권에 거의 없는 돈가스 업종의 틈새 시장을 소고기 카츠라는 특성 메뉴로 채우면서 맛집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메뉴에 자신이 있다면 저녁 상권에서 점심 장사를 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난곡 사거리 방면 도림천과 만나는 지점에 장인 닭갈비 신림점을 찾았는데요. 앞서 신림 춘천집, 유관의 닭갈비 같은 오래된 닭갈비집도 그대로인데 박재성 닭갈비, 장인 닭갈비, 맞은편에는 깡통 닭갈비까지 닭갈비가 은근히 많이 늘었습니다. 장인 닭갈비는 치즈가 유명하고 매운맛을 조절할 수 있는데요. 요즘 스타일의 닭갈비집으로 젊은 층의 인기가 많습니다. 여기서 5번 출구 방면으로 도로를 건너면 종로빈대떡 신림점이 있는데요. 이것도 오래된 전집입니다. 3, 4번 출구 방면 순대촌 주변은 젊은 층 위주라면 5, 6번 출구 방면은 중장년층 위주인데요. 종로 빈대떡은 초저녁부터 손님이 있는가 하면 주말에는 관악산 등산객이 낮부터 이용하기도 합니다. 예전보다 가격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여전히 가성비 있는 메뉴, 양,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네요. 비 오면 생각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10번째 맛집은 신림 황소곱창입니다. 예전에 이쪽 5번 출구 방면에 임성룡의 부추곱창이라는 집이 유명세를 탄 적이 있는데요. 그 이후로 신촌 황소곱창, 아우성 소곱창 같은 곱창 맛집들이 들어오면서 이 골목 주변은 곱창이 대표 업종이 되었습니다. 곱이 가득한 곱창에 통통한 대창, 볶음밥과 라면까지 언제 먹어도 맛있는 곱창집이죠. 특히 이 입지는 항상 손님이 많은 자리여서 기억에 남습니다. 11번째 맛집은 막불감동인데요. 50, 60대 여성층의 사랑을 한몸에 받는 동치미 막국수와 만두집입니다. 신림은 인구 밀도가 높은 관악구 거주민이 밀집하는 상권이다 보니 10대부터 70대까지 고객 구성이 다양한데요. 상권은 대부분 젊은 층 위주의 업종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50, 60대 여성층이 갈 만한 음식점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건강이라는 키워드, 메밀이라는 키워드가 파급력이 있는 것이고요. 틈새 시장을 정확히 파고든 입지 전략이 성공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신림역 메인 상권을 벗어나 보라매 공원 방면으로 올라가다 보면 아리차이라는 중국집이 있습니다. 요즘은 딤섬이 더 유행을 타고 있지만 이런 유행이 시작하기 전부터 딤섬 맛집으로 유명한 곳이었고요. 근방에서 어른들 모시고 올 일이 있거나 가족 행사, 모임이 있을 때 종종 찾게 되는 곳입니다. 메인 상권보다 조금 벗어난 곳에서 큰 매장 규모로 가족 외식 공간을 만든 것은 좋은 전략인 것 같죠? 마지막 맛집은 당곡 사거리에 있는 신림정입니다. 신림역 상권이라기보다는 보라매 쪽에 가까운 곳인데요. 오래된 한우 소고기 전문점입니다. 150g 기준으로 새우 안창살은 7만원, 꽃살 6만원, 갈비살 5만원, 등심 48,000원이니 가격대가 높은 편인데요. 성시경의 먹을 텐데에 나와서 더 유명해지긴 했지만 예전부터 호불호가 나뉘는 집이기도 합니다. 고기의 질이나 맛도 중요하지만 가격이 높은 만큼 친절도나 깔끔함 등 전반적인 매장 수준이 더 올라가면 좋겠네요. 신림역은 순대는 기본이고 삼겹살, 곱창, 보쌈, 닭갈비, 횟집 같은 업종이 섞여 있고 업종마다 오래된 맛집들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형성되고 조정되면서 자연스럽게 구획이 나뉘었기 때문에 골목마다 특징도 다르고요. 어떤 연령층이 무슨 목적으로 상권을 이용하는지에 따라 가야 할 곳이 대략 정해져 있는 것은 상권의 긍정적인 요소입니다. 저녁 시간대 주류를 동반하는 외식업이 아니더라도 냉면, 분식, 패스트푸드 같은 간편한 음식류도 많고 커피 전문점도 많습니다. 신림역 맥도날드, 신림역 롯데리아 같은 매장은 하도 오래돼서 약속 장소에 대명사같이 쓰이고요. 버거킹, KFC, 맘스터치, 서브웨이, 쉑쉑버거까지 패스트푸드 브랜드는 대부분 들어와 있습니다.
최근에는 핵심 입지에 3층짜리 더벤티가 생겼다든지 프레퍼스, 움버스 앤 윙스, 포케올데이, 슬로우켈리, 서울 익스프레스 88 같은 샐러드, 버거, 핫도그 같은 패스트푸드 매장이 더 늘어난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상권 입장에서는 인형 뽑기방이나 오락실, 포토스튜디오가 많아지는 것보다는 특성 있는 가게들이 늘어나는 게 좋은데 각 구역의 좋은 입지에 오락시설이 차지하고 있는 것도 현재 신림역의 모습입니다. 오락시설은 분명히 필요하긴 한데 너무 수가 많아지면 상권의 특성이 사라지고 매력이 떨어지는 요소가 됩니다. 멀리서 보면 큰 변화가 느껴지지 않지만 자세히 보면 작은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패스트푸드 매장이 늘고 매장 하나하나 대형화되고 건강식이 유행하고 닭갈비가 새로운 아이템으로 부상하고 있는 특징이 지금 신림역에 나타나는 변화들로 보입니다. 과연 상권 전체적으로도 유리한 요소가 될지는 지켜봐야겠네요. 신림역 상권에서 상권 읽어주는 남자 주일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